둘, 셋. 바닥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른발 밟고 드라이버 생각하고 스윙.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빠르게 둘, 셋, 둘, 셋, 둘, 셋. 오케이. 안에서부터 감아야 돼. 감아야 돼. 그렇지. 들어왔어요. Good shot. Good shot. 올라가고 스윙. 나이스. 어깨각도 많이 좋아졌어요, 전보다. 그렇지. 그 다음에 스윙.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그냥 편하게 떨어뜨리는 힘에 의해서 올라가듯이 맞는 거예요. 다시. 하나, 둘. 다시. 쿵 떨어지면 안 돼. 다음 블로우 느낌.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둘, 셋. 바닥에 안 돼야 돼, 안 돼야 돼. 이런다 생각하고. 맞아요. 다시. 그렇지. 네, 좋아요. 오케이. 인수한 것처럼 내려가는 이런 이미지에서 볼 포지션하고 상체 위치로 인해서 헤드가 맞을 때 자연스럽게 떠맞게끔 연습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지나가 그냥. 네, 이런 느낌으로 드라이버를 치셔야 중간에 뭔가 걸리거나 하는 거 없이 빠르게 공을 칠 수가 있어요. 오른발 밟고 드라이버 생각하고 스윙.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복부 쪽, 코어 쪽을 강화시킨다 생각하고 하나, 옆구리 빠르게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오케이. 왼쪽으로 꺾이는 것도 쳐보고 오른쪽으로 꺾이는 것도 이제 쳐볼 거예요. 오른쪽 뒤로 빼야 돼. 그렇지. 네, 갔다가 그렇지. 최대한 감싸면서 나갈게요. 안에서부터 감아야 돼. 감아야 돼. 그렇지. 들어왔어요. Good shot.
신기하다.
네, 자, 오른쪽 쭉. 네, in하고 밀어 때리면서 페이드를 한번 쳐볼게요. 왼쪽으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휘기만 하면 돼요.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져있던 게 일자에서 오히려 어깨 더 나와야 돼요. 어떤 느낌이냐면 오른손 딱 나요. 약간 이렇게 해놔요. 약간 이런 느낌에서 돌아와 잡으면 돼요. 볼 포지션은 최대한 왼쪽으로. 왼쪽 옆으로 빠져야 돼. 그렇지. 이제 조금 더 출발이 왼쪽으로 가다가 들어오면 더 좋을 것 같으니까 한번 그렇게 한번 왼쪽으로 출발 한번 시켜볼게요. 어드렸을 때, 자, 공을 보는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셋업 하는 거예요. 왼쪽 체중 가자마자 뒤로 많이 빠져야 돼. 그렇지. 이쪽으로 휙 돌아버려.
그렇지. 근데 이거를 제가 왜 페이드랑 드로우를 했냐면은, 자, 지금 드로우 페이드를 하면서 스윙 스팟에 대해서 생각 안 했을 거예요. 그죠? 왜 그러냐면 확실해서 그래요. 확실한 길이어가지고.
아,
Out in은 확실하게 약간 요런, 약간 페이드 칠 때는 보통 약간 이런 out in 느낌이었을 거고, 드라이버는 이렇게 인아웃 느낌으로 뭔가 이게 감으려는 모션을 생각했잖아요. 그 자체로도 확실하게 스윙을 하다 보니까
음, 음,
이게 일정해요. 근데 어중간하게 스트레이트하게 칠 때 오다가 갑자기 휙, 위다가 휙, 이게 있는 거예요.
음.
페이드를 치는 것처럼 이렇게 세팅 최대한 해놓고 이렇게 치는 거랑 이렇게 치는 거랑 다 이제 가운데를 맞춰가면서 정상적으로 쳤을 때도 이렇게 이렇게 왔을 때도 최대한 센터를 맞을 수 있는 이 연습이 많이 돼 있어야 돼요.
네.
따로 공을 치겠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빈스윙을 했을 때 내 헤드가 분명히 공 지점에서 잘 지나갈 거예요. 일정하게 드라이버가 공 위치에서 잘 들어갈 수 있게. 어디 맞았어요? 안쪽 맞았죠, 그죠? 다시. 지금도 안쪽 맞았어. 바로 하면 안 돼. 맞추겠다 생각하지 말고. 빈스윙했던 그대로예요. 그렇지, 괜찮아요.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해야 돼요. 포지션 지나가. 다시 한 번 더 부드럽게 스윙. 그렇지. 이번에는 그러면은 티를 낮춰볼게요. 많이 낮춰볼게요. 약간 뒷땅이네요, 그죠? 뒷땅 안 맞게 쳐보세요. 하나, 둘. 네, 좋아요. 다시 하나만 더. 그 다음에 일정하게 내려가요. 이렇게 이제 티 높이에 대한 연습도 많이 필요해요. 지금 티를 낮췄을 때도 그렇고 티를 완전 높였을 때도 맞춰봐요. 그대로 와야 돼.
네.
잘했어요. 나이스, 잘했어요. 셋, 둘. 그렇지. 오른쪽에서부터 스퀘어, 왼쪽으로 약간 닫아 들어가면서 임팩트. 여기까지 지나간다는 생각을 항상 많이 해요.
여기 앞에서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대한 느낌을 생각을 한다는 거죠. 맞는 그 찰나의 순간 생각을 아예 안 해, 배제해버리고 그냥 백스윙 올라갔다가 나는 이렇게 할 거야.
아,
여기서부터
네.
여기만 잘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해요. 맞는 순간이 아니라 구간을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구간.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그 구간을 생각해서 휘두르다 보면은 센터를 더 맞게 돼요. 공을 바라보더라도 그냥 지나가는 거.
지나가는 거예요. 그렇지. 하나, 셋. 그렇지. 잘했어요. Good shot. 그러면 이제 조금 스피드 붙여볼게요. 그래서 그냥 지나가. 지나가. 그렇지. 둘, 셋. 지나가. 그렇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했어요. 좋습니다.